생활 필수템 물티슈 두께랑 원단 정수 단계까지 따져서 뽑은 물티슈 인기순위 베스트 5 가져와 봤어요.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이놈은 100매 캡형의 50g SM plain 원단 정수 7단계로 만든 대용량 구성이라 집안 곳곳 차 안까지 두고 쓰기 좋아요. 한 팩당 장수가 넉넉해 무난한 사용감 찾는 분들께 가성비 선택지로 괜찮은 구성인 제품이에요. 두 번째 플레인 원단 40g SM의 100매 캡형, 사이즈는 장당 160, 120mm로 작게 들고 다니기 좋아요. 물기 머금은 양이 부담스럽지 않아 외출용이나 식탁용으로 쓰기 무난하다는 평이 많은 제품이네요. 세 번째 엠보싱 원단 50g SM의 장당 180, 140mm로 면적이 넓은 편이라 닦임성 중시할 때 손이 덜 가요. 물 처리 공정도 11단계 정수로 표기돼 있어 기본기 탄탄한 대용량을 찾는 분께 알맞은 선택지여요. 네 번째 엠보싱 100매 캡형의 국내 제조, 독일 더마테스트 인증 표기가 있는 저자극 라인이라 아기 주변이나 민감 부위 닦을 때 심리적 안심 포인트가 있어요. 대량 후기 기반 인기 제품군이라 재구매 수요도 높은 편이구먼요. 다섯 번째 브랜드 대표 라인의 베베숲 오리진은 100매 캡형의 50g SM로 표기돼서 기본 두께감이 있고 엠보싱 타입을 써서 일상용으로 두루 무난하게 쓸 수 있어요. 품질 안정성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 홈 외출 겸용 베이스로 쓰기 좋은 구성이라 추천이 많은 제품이네요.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